안녕하세요. 오늘은 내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자동차를 샀을 때, 자동차를 바꿨을 때, 이럴 때 내비가 필요로 하게 되죠. 그런데 자동차 제조회사에서 디폴트로 달려 나오거나 옵션으로 제공되는 내비를 쓰게 되면 시스템하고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점도 많이 있어요. 가령 핸들을 돌리는 거에 따라서 주차 라인을 확인해 준다거나, 그 다음에 블랙박스하고 연동된다거나, 또 ADS 시스템하고 또 연동이 된다거나, 여러 가지 장점들이 또 있어요. 하지만 단점도 또 있어요. 업그레이드가 수월하지 않다거나 용이하지가 않아요. 좀 불편하죠. 메모리에다가 옮기고 꼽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쓰고 싶어 하는 내 취향에 맞는 내비를 사용할 수 없다라는 단점도 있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 제조사에서 선택해서 그 내비를 넣어주면 그냥 그거를 쓰는 수밖에 없어요. 이런 단점도 있고요. 위성에서 제공해주는 위치 정보들을 지도에다가 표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어디쯤에 와 있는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속도가 얼마인지 등등을 내비에서 그걸 가지고 표현을 해주는 거죠. GPS 기능 말고 TPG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TPG라는 건 뭐냐면 DMB, 그러니까 지금 통신 기능이 없잖아요. 얘는 자동차 제조회사에서 제공해주는 디폴트로 나오는 내비는 비용도 한 70만원 이상으로 비싸고요. 업그레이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또 불편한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인 문제가 TPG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죠. 일단은 TPG가 왜 필요하냐면, TPG는 실시간 교통정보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빨리 가고 싶은데 그 길이 막혀요, 지금. 그러면 우회로를 빨리 찾아가지고 넘겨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TPG는 DMB 기지국을 이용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게 지상파라는 거죠. 보통은 이제 DMB, 지상파 HD 방송국 있죠. 그 각 송신국들의 송신기지에서 쏴주는 신호를 받아서 운영이 되게 돼요. 그런데 이게 이제 도심이나 아니면 이 음영지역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수신이 안 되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가령 어디 여행을 간다 그랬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좀 시외에서 좀 멀리 떨어진 외곽, 그 외진데들을 주로 이제 많이 다니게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골짜기 깊은 데라든가 이렇게 산을 길게 돌아서 가야 된다라든가 이런 데 가면 완전히 먹통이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DMB가 잘 안 나와요, 이런 지역에서는 TPG도 똑같이 작동 안 한다는 얘기예요. 외진 길 같은데 DMB가 잡히지 않는 구간에서는 어쨌든 안 잡힌다는 게 문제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런 거를 70만원씩이나 주고서 달아야 되느냐. 근데 대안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그거밖에 선택을 하지 못하겠지만 우리는 많은 대안들이 있잖아요. 이미 핸드폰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 안에서는 핸드폰이 안 터지는 데가 지금 거의 없어요. LTE로. 그리고 대부분 데이터 사용량들이 많기 때문에 데이터 용량들이 넉넉하게들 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나눠서 쓰면, 이 데이터를 내비에다가 나눠줄 수 있으면 내비가 이걸 받아서 실시간 트래픽 양이라든가 위치 정보라든가 이런 걸 추가로 더 받아서 쓸 수가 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떤 게 낫겠어요? 당연히 더 저렴하게 더 다양한 내가 원하는 내비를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핸드폰이면 사실 되거든요. 근데 핸드폰 가지고 내비를 쓰겠다, 요건 또 약간 좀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비를 막 돌리고 있는데, 자, 교차점이 거의 왔어요. 근데 여기에 갑자기 전화가 와버려. 그러면 일로 가야 되는지 절로 가야 되는지 순간적으로 놓칠 수가 있어요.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까지 와버리면, 그러면서 화면도 바뀌고 당황스럽죠. 그러면 길을 놓쳤어요. 그럼 고속도로면 한참 돌아야 되겠죠. 이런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쓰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남는 핸드폰으로 쓰는 거는 어떤가? 남는 핸드폰으로 쓰면 굉장히 좋죠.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약간. 왜냐하면 탔을 때 내렸을 때 부팅 시켜주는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걸리긴 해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은 물론 있고요. 근데 그게 굳이 해결이 안 되더라도 충분한 가치가 있느냐, 핸드폰을. 자, 지금 옛날 구형 핸드폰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내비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쓰고 있는 데이터를 나눠줘서 그걸로 한 1기가 이하를 써도 웬간한 데는 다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자, 그러면 남는 핸드폰 하나 더 가지고 아예 거치시켜 놓고요. 그리고 꺼졌다 켜졌다 하게 만들거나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핸드폰에 나와줬으면 어때요? 그러면 더 편하겠죠. 근데 후방 카메라를 핸드폰으로 보내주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유선으로 보내주는 방법하고 무선으로 보내주는 방법하고 두 가지가 있죠. 네.
지금 실제 그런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핸드폰 정보를, 와이파이 정보나 핸드폰 정보를 통해서 어차피 인터넷 지금 다 되어 있잖아요. 인터넷 정보를 받을 수 있는 다른 도구를 선택하시는 것이 낫죠. 그래서 그렇다면 메인 휴대폰은 휴대폰대로 있고 그 휴대폰에서 테더링으로 핫스팟을 잡아서 핫스팟 정보를 이용하는 그런 내비를 구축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바로 이 제품입니다. 열어볼게요. <laughs> 아, 작죠? 박스만 크네요. 이거 버리고. 앨리게이터라는 제품입니다. 일단 국산입니다. 마음이 놓입니다. 일단 본체고요. 네, 본체예요. 그 다음에 뒤에, 그쵸? 잭을 보면 5핀짜리 5핀하고요. USB 5핀하고 RCA 잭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건 무슨 충전 잭 같은데요. 아, 암놈 순놈이네요. 5핀 암놈 순놈이 있습니다. 재질은 전부 고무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고무 재질. 진짜 악어처럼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꽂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이구, 막 흔들어도 안 떨어지네요. 야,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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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어이구, 안 날라갑니다. <laughs> 예, 괜찮겠네요. 자, 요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엄청 튼튼합니다. 떨어지지도 않고. 야, 어이구, 이거 대단합니다. 악어네 진짜. <laughs> 그 다음에 붙이라고, 여기다 붙이라고 아마 이렇게 붙이라고 이렇게 스티커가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다 붙이면 되겠죠. 요거는 USB-C 타입 젠더입니다. C 타입이니까 얘 같은 경우에, 그쵸? 그리고 이건 뭐지? 암놈, 순놈 젠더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역시 이것도 암놈, 순놈이 다 있습니다. 이것도 간단 사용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연결도입니다. 이렇게 연결하랍니다. 알코올솜. 예. 근데 대시보드 닦을 때 쓰는 겁니다. 그래야 이걸로 먼저 닦고 알코올솜으로 이걸 붙이는 거죠. 마르면. 자, 그럼 간단히 연결하는 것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차에다 장착하는 것은 나중에 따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핸드폰을 이렇게 살짝 벌리고요. 위쪽에다 걸어요. 이쪽으로 걸어서 이렇게 올려주면 그럼 이렇게 걸립니다. 아까 이렇게 해봤죠? 네, 이렇게 걸고요. 그 다음에 젠더하고 이 짧은 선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십시오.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엔 이쪽은 핸드폰으로 가는 선이고요. 이쪽은 악어 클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핸드폰에다 꽂았죠. 그리고 뒤쪽에는 이 네모난 5핀선이요. 여기에다가 방향을 맞춰서 똑같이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거고요. 그러면 얘는 충전하고 신호를 여기서 받겠죠. 그럼 여기 얘한테 영상선을 넣어주고 전기를 공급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영상선, 이건 후방 카메라에서 오겠죠. 이거는 자, 후방 카메라에 있는 영상선을 이렇게 꽂아주고요. 나머지는 뭐 실제 장착해야 되니까 여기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그렇게 하시고, 왜 차에서 시거잭에서 올라온 그 시거잭에서 올라온 선이 있죠? 시거잭에서 올라온 선을 여기다 꽂아 주시면 되는 거예요. 시거잭에서 올라온 선은 여기다 이렇게 꽂아 주시면, 그러면 설치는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붙여가지고 대시보드에다 붙여주시면 되는 거겠죠. 네, 그러면 신호와 영상이 다 들어올 것이고, 후진기어가 들어가면 자동으로 화면에 후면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히 한번 연결을 한번 해봤고요. 나중에 설치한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